아유, 야, 경보야, <laughs> 얼마이다.
아, 예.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.
거의 한 달만.
아, 예, 그러게요.
얼마 전에 낮에 진하게 한잔하고.
아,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
<laughs> 야, 경보야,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.
아, 예.
어, 내가 뭐 오늘 너한테 사전 뭐 시나리오나 이런 거 전혀 안 줬잖아.
음, 그래요, 그래요.
진짜 진심으로 궁금한 게 쌍용차 지금 사도 되냐?
어, 사도 됩니다. 쌍용차 사야 돼요.
아, 그래.
저는 쌍용차 렉스턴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, 뭐, 쌍용차 뭐 말이 많잖아요, 지금.
어, 어, 어. 음, 음, 음,
근데 차- 회사가 어쨌든 간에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.
음, 음,
세준이 생길 거고, 또 세준이 생기면 또 뭐 새로운 차들을 계속 신차가 나올 거고, 또 이번에 또 좀 있으면은 우리 제이백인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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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어,
중형 에스유브이도 나오잖아요. 싼타페를 잡을, 어, 쏘렌토, 어, 쏘렌토와 싼타페를 잡을 제이백도 나오고 잘 될 겁니다.
어,
그래서 저는 걱정하지 않고, 특히나 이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쌍용차, 쌍용차 먹여 살리는 모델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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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그 잘 만들었습니다. 다른 차들에 비해서 완성도가 그래도 나름 쌍용차가 신경을 쓴 모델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, 저는 삼 년째 지금 오너인데 크게 불만족하는 부분들은 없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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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그래서 앞으로도 또 잘 됐으면 좋겠고, 꼭 언젠가는 현대기아차를 이기는 날이 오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. 음.
아. 그 너, 너가 렉스턴 스포츠를 지금 예전에 샀을 때, 그 당시 칸도 있었어? 아니면 나오기 전이었어?
칸도, 칸도 있었죠.
어, 근데 그 렉스턴 스포츠를 선택한 이유가?
싸니까. <laughs> 아, 원래, 원래는 칸을 사고 싶었는데, 일단 얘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요, 차가 전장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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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시내에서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 가격도 좀 저렴하기 때문에, 그래가지고 사실은 칸을 사고 싶었지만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 렉스턴 스포츠를 샀는데, 근데 페이스리프트 나오고 나서 요즘에 렉스턴 스포츠 엄청 많이 사거든요, 사람들이.
음, 잠깐만, 음, 음.
음, 이 앞에 이거 지금 바뀐 요, 요 부분이 되게 많이 보여요.
아, 어, 어, 어,
근데 대부분 다 칸을 구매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캠핑 인구가 많다 보니까 캠핑할 때는 사실 렉- 렉스턴 스포츠보다 얘가 더 낫거든요.
어, 음,
그러다 보니까 제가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좀 무리를 해서라도 렉스턴 스포츠 칸을 사지 않았을까 생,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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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저렴하게 샀어요. 이게 이천십구 년형인데, 아, 배기가스 규제 맞추려고 이제 디피에프에서 요소수 버전으로 넘어가는 단계인데 그 직전에 샀거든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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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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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디피에프 모델이라서 뭐 같은 옵션으로 하면은 최소한 이삼백 정도는 차이가 날 거예요.
아, 어,
그래서 좀 최대한 저렴하게 사려고 하다 보니까 그 이제 디피에프 모델로 샀고, 얘는 지금 이제 요소수 넣는 모델로 나오는데 엔진 출력도 되게, 되게 높아지고 얘가 이백 마력이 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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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쌍용차에서 이백 마력 넘는 차가 거의 없었는데 뭐 엔진 개량도 많이 돼가지고 이백 마력이 넘거든요, 얘가.
음, 음, 음,
그 출력도 괜찮아지고, 근데 대신에 가격은 인상이 된 부분이 있죠.
음, 어,
음, 보통 렉스턴 스포츠라고 하면은 저렴한 뭐 가성비로 타는 거지 뭐 지포 렉스턴보다 천만 원 싼데 하는 차지만, 사람들이 원하는 옵션을 이것저것 넣다 보면 가격이 뭐 거의 비, 비슷하, 거의 비슷해져요.
어, 어, 음,
얘도 한 오천 가까이 되니까.
그치.
그래서 막 싼 차는 아니에요, 절대. 얘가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다 보면 싼 차는 아니다.
음, 음,
그리고 더 이제 렉스턴 스포츠는 중요한 게 차 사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돈이 많이 들어가는 차예요.
음. 아, 그래.
수리 때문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
<laughs> 어, 어,
수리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 제 차도 특히 하체 튜닝을 좀 많이 하는 차 중에 하나인데, 음, 뭐 휠 타이어도 뭐 에이티엠 타이어로 바꾸다던가 휠도 또 수- 사제 휠로 또 바꾸고 또 이제 lift up이라 그래서 한 이 인치 정도는 법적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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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렇게 하체 튜닝도 그게 한 뭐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하고, 어, 게다가 적재함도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.
음,
보통 이제 top을 씌우는 분들이 많은데 아저씨 차 같고, 그래서 top 말고 롤 바하고 커버 조합을 젊은 사람들은 이제 저처럼 젊은 사람들은 커, 롤 바하고 커버를 많이 하는데 그것만 해도 한 삼백만 원 이상.
음, 음,
그러니까 사고 난 뒤에도 돈이, 그러니까 수리비 말고, 수리는 사실 저 사고 나서 서비스 센터 수리 받은 게 별로 없어요.
음, 음, 아, 음, 음,
어, 근데 단 예, 튜닝비, 그러니까 내가 내 취향에 맞게 꾸미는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차다.
음, 음,
그래서 절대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.
아,
저렴한 맛에 타야겠다 하시면 안 돼요. 어, 어, 생각보다 비싼데 생각하실 거예요.
음,
음.
그렇구나. 뭐 이런 부분은 좀 그, 뭐 궁금한 건 아- 이렇게 경부한테 처음에 돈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수리비는 아닌데 근데 쌍차 하면 뭐가 고장이 날 것 같고 막 그런 거 아니라는 거지, 그치?
예. 고장이 현대기아차는 오히려 powertrain 이슈가 많잖아요.
어, 음, 음, 어,
어, 뭐, 뭐, 저기 뭐야, 엔진 오일이 늘어난다는 도 엔진 오일이 뭐 누수가 된다, 엔진이 깨진다는 도 뭐 그런 얘기 많지만 얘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엔진을 가지고 계속해서 뭐 말하자면 사구리지, 나쁘게 말하면 사구리인데, 근데 어쨌든 계속 개량을 하면서 안정적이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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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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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래서 크게 수리비가 들어갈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삼 년 동안 타본 결과로는 현대기아차 얘네들은 뭐 육 개월 만에 무슨 뭐, 엔, 뭐 엔진 뭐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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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얘는 그런 건 없어. 왜냐면은 오래된 엔진을 개량을 했기 때문에.
음, 음, 음.
예, 그래서 큰 돈 들어갈 일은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. 음,
음, 그러니까 요즘에 현대 이제 기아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이랑 그 휘발유랑 전기 모터랑 세 개 같이 쓴다는 이런 얘기도 있고 진짜.
음. 그러니까, 음, 그래.
그러면 경과 그러면 요 그 렉스턴 스포츠 칸 일전에 그 칸 좀 경험을 해본 적 있고 또 실제로 이제 나왔을 때부터 계속 여러 컨텐츠를 통해서 이 차를 이 차를 봤잖아.
음.
그럼 너가 봤을 때 이 차의 그 최대 장점이 뭐 어떤 거라 생각해?
스포츠의 장점은 픽업트럭 자체에 대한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을 시켜줄 수 있는 유일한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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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대한민국에 있는 수입차 빼고 국산차 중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최대한 받쳐줄 수 있는, 얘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뀔 수 있- 있어요. 어, 렉스턴 스포츠 때문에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.
아, 그래. 어, 어,
어, 어, 내가 이 차를 탐으로 인해서 멀리 뭐 산으로 가서 캠핑에 다, 다닐 수도 있고, 아니 뭐 서핑을 다닐 수도 있고, 어떤 취미생활에도 여가생활이 달라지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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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또 많아지고, 이런 차를 샀으니까 또 어디 좀 가야 될 거 아니에요.
음, 음, 음,
어, 가는 거죠. 어, 그리고 차가 뭐 소나타, 뭐 모하비, 아니 모하비 말고 뭐 쏘렌토, 뭐 우리나라 잘 나가 뭐 그랜저 이런 애 다 똑같잖아, 길거리에서.
음, 음, 음,
어, 어떤 차가 내 차인지 알 수가 없어요, 번호판만 가리면.
음,
근데 렉스턴 스포츠는 멀리서 봐도 딱 내 차인 줄 알아요.
아, 음, 음,
어, 대한민국에 똑같은 렉스턴 스포츠는 거의 없다고 봐요. <laughs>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롤 바나 적재함, 뭐 커버나 이런 것도 브랜드가 굉장히 많고, 그리고 그 애프터마켓에서 살 수 있는 가니쉬들이 되게 많아요.
어, 어, 음, 음, 음,
그래서 이런 범퍼 앞에도 뭐 가니쉬로 치장하는 분들도 있고, 옆에도 이게 지금 오- 오버핸더라고 하는데 얘는 지금 순정으로 나왔지만 뭐 슈퍼비라고 하는 오버핸더 브랜드에서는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막 이렇게 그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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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은 이 오버핸더만 바꿔도 차가 완전 다.
음, 아,
이 사이드 스텝도 지금 순정으로 나온 거지만 애프터마켓에서 굉장히 많은 사이드 스텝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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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정말 나랑 똑같은 렉스턴 스포츠를 찾기란 굉장히 어렵다.
아,
어, 그래서 내 어떤 그 개성을 이제 백 분 살릴 수 있는 차가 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.
음. 그러면 디자인하고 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바뀌면서 나아진 점이 있다고 생각해?
일단은 저는 얼굴이 멋있어졌어요. 어, 예전에는 좀 밋밋한데 얘는 어, 그래도 좀 뭔가 이게 다이나믹한 픽업 트럭으로 면모가 조금 더 보이지 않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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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구형 타는 분들이 요렇게 신형 얼굴로 바꾸는 게 유행이에요, 요즘에.
아, 그게 가능해?
이것만 바꾸면 되니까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범퍼랑 그릴만 바꾸면은 신형이 되는 거야.
어, 어,
근데 얘가 더 예쁘니까 이렇게 다 하겠죠.
어,
음, 그래서 요즘 업체들이 요거 한다고 동호회에서 아주 홍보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. 음, 예쁘잖아요.
어,
일단 운전석에 앉아보면은 앉아서 딱 나가는 순간부터 다른 차예요.
어, 음, 음, 여,
왜냐, 예전까지만 해도 구형까지만 해도 유압식 스티어링 휠을 썼어요.
어,
뭐 포터 같은 거 쓰는 스티어링 오일이 들어가는 유압식을 썼었는데 이번에 들어가면서 rack 타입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휠로 바꿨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 핸들 자체가 제 차 무거워요. 화물차 타는 느낌인데 지금 신형차는 이제 전동식으로 들어와가지고 편해요.
음, 아,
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각종 이제 첨단 안전자 보, 아, 뭐, 우- 어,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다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.
음, 에이다스 뭐, 어, 어,
왜냐면 이제 핸들을 모터가 제어할 수 있게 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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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안전 옵션도 되게 많이 들어갔고 세- 생긴 건 사실 비슷하지만 상품성이 많이 어, 개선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. 이 차 타는 사람들 중에서 이제 휠 인치, 그 타이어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으시더라고. 어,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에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들어갔잖아.
하- 완전 뭐 엠티 타이어는 아니지만 T 타이어, 어, all-terrain 타이어가 들어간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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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만약 너가 이제 이 차를 이제 그 선택한다고 하면 어떤 이제 휠과 타이어 조합을 좀 이제 생각하고 있어?
음. 그냥 딱 요, 요 정도 조합. 그러니까 타이어도, 그러니까 타이어 둘레를 이제 인치로 나눠요.
어, 음, 음,
그래서 삼십 급, 삼십일 급, 삼십이 급, 삼십삼 급 뭐 이렇게 기준으로 하는데 순정으로 나오는 게 삼십 인치예요.
음, 음, 음,
총 타이어 이 저기가 직경이.
음, 음, 음,
근데 걔는 좀 작죠. 그래서 가장 많이들 하시는 게 삼십일 인치나 삼십이. 그리고 나는 좀 오프로드 좀 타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삼십삼 인치까지 올라가는데 삼십삼 인치는 구조 변경을 해야 돼요.
음, 음,
그래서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.
아,
근데 삼십이 인치까지는 검사가 통과가 되거든요.
음, 음, 음,
음, 그래서 가장 많이 튜닝하시는 게 삼십이 인치급.
음,
음, 저는 처음에 이제 차 살 때 돈이 없어가지고 삼십일 인치급으로 했는데 좀 후회를 많이 해요.
음, 음,
그래서 가, 가장 많이 이제 후회하시는 게 중복 투자. 삼십일 인치급 했다가 아쉬우니까 삼십이 인치 바꾸고, 또 삼십이 인치 또 아쉬우니까 또 삼십삼 인치 바꾸고, 한 번에 하시는 게 좋아요.
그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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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차피 할 거 그냥 과감하게 그 후회를 안 하려면 중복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음,
어, 그래서 가장 이제 뭐 국민 세팅이라고 이제 동호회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삼십이 인치급으로 어, 휠타이어 이제 lift up도 이 인치까지만 올리면 검사 안 걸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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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도 지금 검사 다 통과가 되는 세팅이거든요, 이게. 그래서 그 정도 하시면 딱 좋습니다. 얘는 뭐 하체 튜닝을 하지 않으면 없어 보여. 일단 좀 해야지 멋이 나는 차예요. 음.
그리고 우리가 그 적재함 얘기를 또 빼놓을 수 없잖아. 근데 내가 이 순정 적재함으로 다니는 분들을 못 봤어. 꾸미거나 이제 너처럼 좀 덮개를 하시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 왜?
음, 음. 근데 이제 픽업 트럭의 본고장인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포터처럼 쓰기 때문에 뭐 커버나 적재함 커- 뭐 이런 top을 잘 안 해요.
<laughs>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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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근데 우리나라는 정서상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커버를 하든지 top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, top을 하는 장점은 짐이 엄청나게 많이 실려요.
어.
음, top을 씌우니까 그 위까지 적재함 요 라인 위까지 올라가니까 많이 실을 수가 있는데, 커버 같은 경우에는 적재함 요 높이까지만 실을 수가 있으니까 소위 멋짐 이걸로 치면은 되게 없어 보여요.
아, 음, 음, 음,
이 top은 되게 없어 보여요. 그래서 어, 내가 진짜 픽업트럭 제대로 꾸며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롤 바랑 커버 조합을 되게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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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기- 기본이에요. 렉스턴 스포츠를 산다 하면은 top을 하든지 저기 롤 바 커버 조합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하시고, 아닌 분들도 가끔 있어요.
음,
작업용 차로 쓰는 분들.
음, 음,
어, 개인 자가용으로 쓰면서 이제 현, 현장 일 다니시는 분들은 가끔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런 분들 많지 않고 보통 이제 레저 용도로 많이 쓰시니까.
음. 그러면 그 단점편. 어, 어, 일단은 뭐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찌푸터 다니고 엎고 다니잖아.
음, 음, 음.
어, 연비가 좀 아쉽잖아. 어, 어, 어,
연비가 많이 아쉽죠. 연- 뭐 특히 요즘에 경유값이 더, 더 비싸요.
어, 어,
얘는 고속도로에서 십일, 진짜 진짜 잘 나오면 십일, 십이 정도, 일 리터에 십일, 십이 정도 나오고 시내에서는 칠, 팔 그 정도 나와요.
음, 음,
그래서 어, 튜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거보다 더 떨어집니다. 연비는 생각하면 안 돼요.
어.
저는
왜 그럴까, 근데 연비가 이렇게?
뭐 차 무겁잖아요. 이 톤이 넘어요.
아,
어, 이 톤이 넘은데 게다가 또 뭐 얘가 출력이 뭐 그렇게 뭐 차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고, 게다가 뭐 변속기가 팔 단씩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얘 육 단짜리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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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는 딱 그래서 게다가 또 차가 높으니까 공기저항도 많이 받아요. 어, 그리고 위에다 뭐 루프탑 텐트 많이 올리시거든요. 그러면 이제 공기저항이 더, 더 높아지고 무거워지니까 시내 주행하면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나오는 거죠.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원래 아반떼 탈 때는 제 아반떼 디젤 탔는데 그때는 차계부 엄청 열심히 썼거든요. 이 차계부 쓰는 맛이 있으니까 얘는 끊었어. 어떻게 어플을 <laughs> 어플을 지워버렸어.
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.
아.
기분만 나쁘죠. 그래서 안 써요. 진짜 안 쓰기로 했어요. 너무 이제 현, 현, 현타가 많이 와가지고.
어.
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유지비 차원에서는 제가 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뽑기 운도 있겠지만 고장은 많이 안 난다.
음, 음,
쌍용차 고질병 중에 연식이 좀 되면은 냉각수가 흐르는 경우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런 거는 고질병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수리하면 되니까. 근데 일 년도 안 돼서 이 년도 안 돼서 그런 경우는 없고 칠, 팔 년 타고 뭐 그런 경우에서 그런 일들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거 말고는 뭐 글쎄요.
음,
유지비 측면에서 수리비는 그렇게 사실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.
음.
아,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얘가 보통 이제 뭐 연식 변경이나 페이스리프트를 하면 원가 절감이 많이 되거든요, 사실. 연식이 이제 갈 때마다. 근데 이 렉스턴 스포츠는 특이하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오히려 뭐 원가가 높아진 부분이 있어요. 되게 사소한 부분이긴 한데, 보면은 이제 얘는 신형인데 이 엔진 커버에 보면은 이렇게 어 저기 방음재가 들어가 있거든요. 얘가 이 부품이 뭐 한 그 인터넷에서 파는 게 한 오만 원 정도 할 텐데, 근데 이게 지금 방음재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고 아마 부품 가격 원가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. 실제로 차를 탔을 때도 아무래도 좀 엔-, 뭐 실내로 들어오는 뭐 소음이 좀 적을 거고. 근데 원래는 뭐 제 차를 보시면, 어, 얘는, 얘는 없단 말이에요. 얘는 없어요. 그냥 플라스틱이에요. 근데 그 이게 없어가지고 지포 렉스턴에는 이 방음재가 원래 달려 있거든요. 그래서 또 요것도 새로 사가지고 튜닝하는 분들도 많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원가를 높인 부분이 되게 좀 저는 사소하지만 좀 특이했는데, 음, 이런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. 이렇게 반대, 오히려 반대면 반대지. 음, 근데, 근데 오히려 얘가 지금 픽업 트럭인데도 제가 뭐 적재함 얘기를 말씀을 드렸지만, 이게 적재함인데, 이 여기가 지금 텅 지금 비어 있는데 이 자리가 원래 <laughs> 파워 아울렛 자리예요. 그래서 뭐 외부 이제 레저 활동하는 분들이 이제 물놀이 할 때 뭐 저기 연결해가지고 뭐 튜브를 공기를 채우기도 하고 그렇게 다양하게 쓰는데, 이 파워 아울렛이 빠진 거가 되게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좀 이런 데는 원가 절감하면 안 되는 게 아닌가. 사실 저거 저렇게 뭐 엔, 엔진룸에다 저 한 거는 눈에 안 띄거든요. 일반 사람들이 몰라요, 저렇게 해도. 근데 이거는 딱 눈에 띈단 말이죠. 이건, 이건 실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약간 아쉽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음. 그리고 적재함에 보면은 그래서 지금 달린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, 사실. 음. 요거 지금 짐 묶을 수 있는 요 고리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, 그래서 여기 보면 얘는 지금 아이언빌드 롤바를, 이게 순정이에요, 이게. 네, 어, 아이언빌드에서 나온 롤바를 했는데, 여기 보면 이게 차체를 그냥 구멍을 애프터마켓에서 그냥 그 뻥뻥 뚫는 거죠.
근데 이제 수입 픽업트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라켓이 그냥 아예 처음부터 순정 출고하게 나, 출, 출고할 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뚫을 일이 많이 없어요. 그냥 그 모듈처럼 그냥 이렇게 쑥쑥 그냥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뭐 쌍용차가 계속 살아있다면 그 이제 계속 상품성 개선하면서 좀 수입 픽업 트럭을 좀 많이 따라가려는 노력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. 음, 그래서 저 그래도 유- 이번에는 이건 좋아요. 이거 바- 이게 rear rear step.
어.
음, 이게 원래 구형에는 이 부품이 없었는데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이 리어 스텝이 이제 나왔거든요. 이게 엄청 불편했는데 없어가지고 어, 사재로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근데 이제, 이제는 이제 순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되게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요거는. 근데 다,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건데 인제에서 들어온 거지. <laughs> 그리고 저 후면도 되게, 아, 전면도 그렇지만 후면 디자인도 되게 많이 예뻐져가지고 요 뭐 이 사이드 가니쉬나, 아니 아니지, 그냥 요거 요 저거 테일게이트 가니쉬, 그리고 요거 엘이디 테일 램프, 요게 확실히 달라져가지고 음, 예뻐요. 그래서 이 후면도 마찬가지로, 아, 그래서 요 페이스리프트 된 거를 갖다가 그대로 구형차들도 다 따라할 수가 있어요. 이 부품만 달면 되거든요. 이게 똑같아 지금. 어, 저도 나중에 돈 생기면은 좀 해볼까 생각 중인데, 음, 디자인 아주 예뻐졌어요. 음, 요 정도면은 수입 픽업 트럭에 꿀리지 않습니다. 요, 요 정도 디자인 정도 되면. 음. 근데 이제 옆, 옆태에서는 그래도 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제가 물론 이제 렉스턴 스포츠 쌍용차 좋아하지만 이게 지나치게 이 후륜이 너무 이 저기 승객석 쪽으로 너무 이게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. 예. 옛날에 무쏘 스포츠는 이 바퀴가 아예 여, 여기 있었어요. 여기. 어, 그나마 지금 이제 세대 변경을 하면서 조금 조금 뒤로 오긴 했는데 해외 수입 트럭, 뭐 픽업 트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거의 정중앙에 있거든요. 이게 휠하우스가. 그, 그래서 좀 밸런스적으로 봤을 때 그것도 승객석도 좀 어느 정도 공, 공간도 좀 손해를 볼 거고, 굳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게 하는 이유로 뭐 그냥 딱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요, 요 정도 오면 될 텐데, 뭐 회전 반경이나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했겠지만 요것도 픽업트럭 치고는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. 어, 나중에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. 좀 더 이게 좀 휠하우스 좀 뒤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실내에서도 얘기를 좀 몇, 몇 가지 하고 싶은데요. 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저는 뭐, 뭐야, 어머,
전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.
어, 차 외형은 비슷하지만 와- 거의 마- 많이 달라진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. 상품성 측면에서. 특히 이 계기판을 보면 이 풀 컬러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뭐 현대기아차에서나 보던 거지 이게 뭐 렉스턴 스포츠에 들어올 거라고는 저는 생각 못 했거든요. 물론 이제 지금 티볼리나 지포리스에 적용이 돼 있지만, 근데 뭐 원가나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사실 뭐 렉스턴 스포츠는 굳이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이렇게 화려하게 어, 저기 그 그래픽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운전할 때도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. 저도 이거 잠깐 타봤는데, 음, 그래서 요거 되게 칭찬해주고 싶고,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, 계기판이. 어, 그리고 여기 지금 내비게이션도 보면은 원래 내비게이션이랑 달라요. 얘는 그 원래는 렉스턴 스포츠가 현대 엠엔소프트 거를 아마 썼었고, 얘는 아마 다른 내비 업체 거를 아마 쓰, 쓰고 있을 건데, 그 이- 인포콘 시스템이라 그래서 원격으로 뭐 시동을 걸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해- 뭐 핸드폰으로 다 뭐 공조 장치도 뭐 조종을 하고, 그래서 요 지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완전히 달라져 가지고 상품성 측면에서 많이 개선이 되지 않았나. 근데 다만 이 지금 에스알에프라고 나오는 이 센터 스피커 있잖아요. 이게 겉으로 보기엔 화려해 보여요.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니까. 근데 이거 속지 마시고 요거 하지 마세요. 음, 왜냐, 이게 이 안에 스피커가 들어가 얘가 있긴 한데 이 스피커 성능이 매우 떨어져요. 매우 매우. 그래서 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. 그래서 얘가 근데 옵션이 한 삼십오만 원인가 정도 할 텐데, 그 돈 삼십오만 원 주고, 주고 할 거면 차라리 스피커를 뭐 바닥 우퍼를 새로 하시던지, 아니면 그냥 센터 스피커 한 뭐 오만 원, 십만 원짜리 그냥 센터 스피커 그 g4 렉스턴 거 있거든요. g4 렉스턴 거를 여기다 그냥 그대로 심을 수가 있어요. 음, 그 요렇게 올라오는 거 말고 요렇게 전동식으로 된 거 말고, 요거는 비, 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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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추합니다. 요거는 그 고장도 많아요. 이거, 이거 나, 나중 되면 나, 날씨 추우면은 열리지가 않는데. 예, 그래서 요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비추하고 싶은 옵션이 있는데, 담배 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웬만하면은 썬루프는, 썬루프도 가성비가 많이 떨어져요. 얘가 뭐 썬루프가 있기는 한데 얘가 거의 사실상 반밖에 안 열리거든요. 왜냐면 이게 뒤에 이 열 승객석 지금 헤-, 헤드룸 확보하는 것 때문에 반 정도밖에 안 열려요. 그래서 뭐 한 요, 한 요 정도, 한 뼘 정도 열리는 건데, 근데 뭐 굳이 뭐 이거 열려고 선, 선루프 뭐 그 비싼 걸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. 아마 하시는 분들도 좀 후회를 많이 하실 건데, 음, 그래서 저희 개인적으로는 썬루프도 이 센터 스피커 옵션과 마찬가지로 안 하시는 게 낫지 않나, 후회를 좀 덜 하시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. 음.
오늘 이게 그 주말 또 일요일 이제 아침 일곱 시에 <laughs> 밥 먹어야죠, 우리.
네. 네. 가시죠.
<laughs> 네, 오늘 그 쌍용차 이제 렉스턴 스포츠카 이제 두 번째 이제 영상이고, 이제 세 번째는 제가 어, 사전에 예고했던 것처럼 이제 글래디에이터와 또 비교 시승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때까지 또 많은 이제 시청 이제 부탁드리고, 네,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박경부 이제 동생 경부한테 어, 고마워, 경부야.
아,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어.
네.